네, 안녕하세요. 중학생들을 위한 대입 전형의 이해 이 부를 설명하게 될 화학교사 한진규.
국어교사 전민지입니다.
네, 자, 일 부에서는 저희는 대입 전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만 설명했다면요. 이번에는 수시 전형 중에서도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한 자세한 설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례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 방법입니다. 학생부 백 퍼센트가 먼저 있고요. 이는 교과 성적과 그 다음 비교과 활동, 한마디로 출결, 봉사활동, 동아리 등, 등과 같은 이런 활동들을 한 번에 합, 이제 확인하는 전형이고요. 자, 이것은 지금 한번 원서를 쓰게 되면 따로 준비할 것들은 없겠죠. 자, 그 다음 단계는 바로 단계별 전형입니다. 이는 이제 일 단계에서는 학생부와 교과 성적을 가지고 일 차 합격을 결정하고, 그리고 나서 이 단계에서 대학교에서 원하는 서류와 그다음 면접 등을 보고 최종 선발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일괄 합산 전형인데요. 여긴 단계를 나누지 않고 바로 학생부 성적과 면접을 한 번에 이제 통합해서 학생들을 뽑는 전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 전형을 이제 서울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서울 십오 개 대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추천 전형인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의 가장 오른쪽 파란 색깔 네모 박스를 보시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라는 글이 보이실 텐데요. 이는 수능에서 최저로 필요한 어떤 기준을 넘지 못하면 합격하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이 학교의 내신 성적을 평가 항목으로 하고 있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지 못하면 합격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로 고려대학교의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자연계 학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 수학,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영역의 합이, 어, 세 개의 합이 육 등급 이내에 들지 못하면 이 학생은 합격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시라고 하는 교과 전형을 준비하는 때, 때에도 여러분들이 수능 공부를 꾸준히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네. 자, 수능 공부 왜 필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올해 고려대학교 교과 전형 결과인데요. 모집 인원이 이제 천이백십삼 명이죠. 그런데 여기서 지원자가 약 만 삼천 명입니다. 자, 그러면 최초 경쟁률은 이제 십일 대 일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일 단계 합격자를 모집 인원의 오 배수를 뽑습니다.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육 배수를 뽑는다고 해요. 자, 이렇게 오 배수로 뽑고 나서 이제 면접, 이 차 면접 응시자는 약 천 명 정도 줄어든 이제 오천 명 정도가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를 충족한 학생이 반토막이 납니다. 약 이천칠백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경쟁률을 고려를 하자면은 바로 이 대 일 정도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수능 공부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럼 수능 공부가 중요하다고 해서 교사의 역량만 따지면 될까요? 아니죠. 예, 학업 분위기도 중요하게 볼 수 있는데 이제 공부를 하려는 열의가 많은 학생이 좀 많을수록 교실의 학업 분위기는 좋아집니다. 이 또한 여러분들이 학교를 선택하는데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는 학생부 교과 전형 설명을 했고 이 다음부터는 학생부 종합 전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단계별 전형이 있는데요. 이는 학생부를 가지고 서류를 우선 이에서 사 배수를 선발을 한 후에 이 차에서 면접을 가지고 합산하여 학생을 선발하는 그런 전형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괄 합산 전형인데요. 어, 서류와 면접을 일괄적으로 합산하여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백 퍼센트 전형인데요. 서류는 제출하지 않고 학생부만으로 평가하는 그런 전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네, 생활기록부의 항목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인적 학적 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출결 상황, 수상 경력, 자격증 및 인증 취득 상황은 앞에 초반에 나오게 되고 그 다음부터가 중요합니다. 오 번인데요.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은 앞에서 마-, 자주 언급했던 바로 비교과 활동이 됩니다. 자, 비교과 활동은 그 자율활동, 그 다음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또는 진로활동 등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 앞에서도 자주 언급한 교과 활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는 여러분들 시험을 보고 나서 평균 점수, 원점수, 석차, 그 다음 등급 등을 나타내게 되고 여기서 강조하게 되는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강조하게 되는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기재되게 됩니다. 자, 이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잖아요. 그 수업을 듣고 수업에 대한 활동을 했을 때 그 활동을 교사가 기록하는 것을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고 합니다. 자, 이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줄여가지고 교세특이라고 언급을 하며 뒤에서 많이 나오게 되니까 잘 신경 써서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어, 우선은 일곱 번째는 독서활동 상황입니다. 교과별 독서활동 상황을 기록하고 마지막으로 행동특성 및 종합 의견으로 생활기록부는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생활기록부의 기재 항목의 변화가 조금씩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학교생활기록부의 기재 항목이 많은 부분이 축소되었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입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으로 이어지는 표를 보시면요. 빨간 글씨로 미기재, 기재 금지, 미반영이라는 글자가 많이 보일 겁니다. 생활기록부가 그만큼 간소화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많은 부분이 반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대학에서 어떤 부분을 보고 학생들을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것들이 반영되지 않을 때 오히려 반대로 기록되는 것의 중요성이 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표의 가장 왼쪽을 보시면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이 보이시죠? 우선 비교과 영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 생기부 항목 중에 오 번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창의적 체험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뭐 진로라던가 자율, 동아리, 그리고 학교 교육계획에서 운영되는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기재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을 얼마나 짜임새 있게 구성하는지에 따라서 생기부의 기재 내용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사실 교과활동, 즉 교세특일 텐데요. 조금 전에 생기부 육 번 항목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 좋은 교세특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 개개인의 개별적으로 좀 개별화된 그런 내용을 기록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학생들이, 어, 다양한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서 다양한 선택 과목을 이수할 수 있어야 하고, 또한 그런 내용 안에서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학생 참여형 그런 수업에, 어, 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있어서, 어, 다양한 선택 과목이 개설이 되는지, 또한 그런 세부적인 교과 활동을 풍부하게 기록해 줄 수 있는지들을 고려하여서 그런 학교 안에서 여러분들의 생기부를 매력적으로 꾸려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대학마다 명칭은 다르지만 종합전형 평가 항목을 크게 나누자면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업 역량인데요. 이는 그냥 단순한 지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역량은 바로 이 지식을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파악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전공 적합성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전공에 대한 이 관심과 이해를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전공에 맞춰진 선택 과목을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중요하게 되고요. 그 다음 전공 공부를 잘 할 수 있는지, 역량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정, 그 전공을 정말 전공에 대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선택 과목을 정확하게 잘 구성하는 능력이 필요한데요. 그 선택 과목 또한 학교에서 잘 깔려 있고 다양하게 개설이 되어 있어야만 이런 선택 과목을 다양하게 구성할 수가 있겠죠. 저희 논산대건고등학교도 이러한 선택 과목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게 또는 빠짐없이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등학교 선택하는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인성입니다. 네, 협업 능력을 강조하고 있죠. 바로 그 수업 시간 안에서 협동학습을 하게 될 경우 그 안에서 교사는 학생의 협업 능력과 이타적인 마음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발전 가능성입니다. 여기서는 자기주도성이나 리더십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이 네 가지 중에서 대학에서 주로 많이 보는 이 부분은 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전공 적합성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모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 전공 적합성이 어떤 것인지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 다음 슬라이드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공 적합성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좀 친근한 예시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치킨 가게에서 일을 하고 싶은 지원자 A와 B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 봅시다. 지원자 A와 B의 지원서를 봤을 때 우선 지원자 A의 지원서를 보면요. 치킨을 너무 좋아해서 간장치킨, 파닭, 양념치킨 안 먹어본 치킨이 없고 일 일 일 닭을 실천하는 그런 지원자라고 나와 있죠. 이런 지원자 A에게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역량은 치킨을 잘 먹는 역량 정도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원자 B의 지원서를 보면요. 치킨 가게에서 일을 한 적은 없지만 어, 일 년간 커피숍 알바를 꾸준히 해왔고 또 지난달에는 친절사원으로도 뽑혔다라고 써있죠. 이렇게 항상 새로운 경험을 해보려고 하는 이 지원자에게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역량은 도전정신이라던가 아니면 뭐 인성, 그다음에 뭐 서비스를 잘하는 그런 서빙 능력, 도전정신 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치킨 가게 사장님이라면 어떤 지원자를 뽑고 싶으, 뽑고 싶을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어, 대학에서 말하는 전공 적합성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학생들이 무의미한 전공에 대한 그런 기록을 나열하는 것보다는 대학교에서 전공 연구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 위주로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을 정리할 겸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아무래도 학교 생활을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잘 집중해서 한마디로 얼마나 열심히 활동했느냐를 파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학생 중심 수업 시간에 이렇게 적극적인 활동을 권장드리고요. 그 다음에 진로를 미리 선택하신 다음에 이 진로에 개연성이 있는 학생 기록부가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도록 이제 기록이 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진로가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은 애매한 학생이라면 우선은 저학년 때 폭넓게 활동을 하면서 고민한 흔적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인데 자신의 진로나 진학 학과에 맞춰서 선택 과목을 어떻게 구성하느냐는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선택 과목을 반드시 잘 구성하는 그 과정이 제일 중요하도록, 중요할 수 있도록 한번 구성을 잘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얼마나 중요한지 대학교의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대학교의 고교생활 가이드북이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교과와 어, 교세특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빨간 박스를 보시면 이수한 교과목의 성취 수준, 즉 성적뿐만이 아니라 선택한 과목 그리고 그 과목의 세부적인 내용을 평가 요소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어, 고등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 대학교로 연결되는 그런 어, 역량의 초석이 되기 때문에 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이 희망하는 학교나 그런 학과를 진학하는 데 있어서 어떤 어, 이수를 하여, 선택 과목을 이수하여서 준비하였는지를 평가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학교에서 다양한 선택 과목을 개설하고 있고 또 그 안에서 교과 활동을 풍부하게 하여서 이런 것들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운영되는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같은 경우는 창의적 체험 활동을 강조하고 있었다면요. 현재 같은 경우는 활동 수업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에 대한 구성을 잘 한 후에 교육과정을 제대로 이해했는지가 중요하게 됩니다. 자, 앞으로는 이런 교육과정 이해, 한마디로 선택 과목의 구성도 중요하겠지만 평가 방법도 중요한데요. 시험 점수만 잘 나온다고 해서 이제 잘 이제 평가가 되는 이런 결과적 평가가 아니라 학생 중심 수업을 통해서 이런 논술형 평가와 같은 과정 중심의 평가가 우리에게는 주목해야 될 부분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중학생을 위한 대입 전형의 이해를 일 부와 이 부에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이 정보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그려나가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민지, 감사합니다.
한진규였습니다.